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내가 얼마나 올바로 깨닫나, 그게 중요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계획은 세우지요. 내 마음속에 오늘은 뭘 해야 되겠다. 계획은 세우지만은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나, 그 인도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삶이다. <clears throat> 사람이 계획은 얼마든지 세워요. 그래서 그 계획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느냐. 사람의 마음속에 계획하는 것은 깊은 물 같다 그랬어요. 깊은 물 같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겉으로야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보이니까 알 수 있지만은 <clears throat> 속은 아무도 몰라요. 그게 누구든 날 낳아주신 부모님이든 나하고 같이 세상에 태어난 형제 자매든 또 내가 낳은 자녀든 아무도 몰라요. 뭐 같이 동거하는 남편과 아내가 <clears throat> 상대방의 마음을 압니까? 모르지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와 일대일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아가나 항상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계획하는 것이 깊은 물 같으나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그랬어요. 길어낸다. 많은 사람들은 각기 자신의 선함을 선하나 누가 신실한 사람을 만날 수 있으리요 그랬어요. 자기 자신은 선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기가 무슨 길을 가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니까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선한 것은 한 가지 길밖에 없어요. 그 길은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이에요. 그 길이 영생의 길이고 생명의 길입니다.
주님이 선언하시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 앞에 올 자가 없다. 아버지 집에 갈 수가 없어요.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밖에는 갈 수가 없어요. 또 우리는 사람의 계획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이 알아야 되는데 자기 자신이 모르는 거예요. 나 자신을 올바로 알아라. 내가 누구인가. <clears throat> 표면적인 겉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면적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완성돼야 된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아야, 그래야 창세기 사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께서 뭘 말씀하시나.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생명의 호흡이 들어온 생명책 기록된 이름이 기록된 사람과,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가지 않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연인, 둘로 나눠졌다는 거예요. 항상 기억해야 돼. 나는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인가 아닌가. 나 자신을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 그런데 나 자신을 찾아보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계속 간섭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에 이러쿵저러쿵하고 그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그런데 당장은 눈에 나 자신은 안 보이고 다른 사람이 보이잖아요. 내가 하는 말보다는 다른 사람의 말이 더 많이 귀에 들어오니까 그것이 나한테 뭘 의미하는지를 깨닫지 못한단 말이에요. 사도, 사도들은 한결같이 듣기는 빨리 들어도 말은 더디하고 보긴 빨리 봐도 말은 더디하라. <clears throat> 왜 그러느냐? 내 입에서 나간 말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뭐 글씨야 썼다가 잘못 쓰면 지우기도 하고 정정할 수 있지만은 내 입에서 나간 말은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신중하라.
본다고 해서 함부로 발설하지 말고, 듣는다고 해서 함부로 발설하지 말고, 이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명령하신 그 말씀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나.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빈말이라도, 그래서 빈말이라도 하나님 앞에 가면 반드시 왜 그 말을 했는지를 내가 변명해야 된다. 결과적으로 말이 많으면 실수를 하는 거예요. 나는 입을 벌릴 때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성령 받았으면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을 전파해야지. 근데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하늘 아래 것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잖아요. 왜 하늘 아래 사건들이 좀만 일어납니까? <clears throat> 가면 갈수록 더해요. 내가 항상 기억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그 계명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먼저 계명이 나한테 뭘 말씀하고 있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함께 하신 것은 다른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완성되라. <clears throat> 육신의 장막집 안에 거하는 동안에 내가 완성되어야 된다. 계명의 율법의 중요성을 올바로 알아라. 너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있게 하지 말지니라. 다른 신, 다른 신은 뭐예요? 하늘 아래 그 엄청 많은 그 신들. 성경에 보여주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런 것에 마음 뺏기는 걸 깨닫지 못해요. 그 사도 바울은 설명하지 않습니까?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 눈에 보이는 것, 그것 때문에 갖고자 하는 마음, 하늘 아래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삶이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런데 육신은 눈으로 보니까 귀로 들리니까 마음속에 탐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탐하는 마음. 주님은 이런 마음을 뭐 도둑질한 마음이다. 사도 바울은 설명하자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귀에 들리는 것 때문에 이 오감을 통해서 탐심이 온단 말이에요. 이걸 제어할 수 있어야 돼. 내 힘으로는 안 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설명합니까? 육신은 후패한다, 늙는단 말이에요. 육신은 후패하나, 아, 집은 오래되면 고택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그렇지만은 육신 안에 있는, 안에 있는 나는 날마다 새롭다, 날마다 성장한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젖을 먹고 성장하고 또 젖을 떼고 나서는 훈계를 들으면서 아장아장 걸어가고 사춘기에 들었으면 이제는 내 아버지가 누구신지 날, 날 낳으신 어머니는 누구신지 그걸 깨닫잖아요. 어머니의 법을 잊지 말아라. 아버지의 법과 어머니의 법을 떠나서는 내가 세상에서 존재하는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너는 어떤 새긴 형상도 내게 만들지 말고 그랬어요. 어떤 형상도 네가 만들지 말아라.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 자연적으로 학교 같은 데 공부하러 가면 그런 거 하잖아요. 그림 그리고 공작 또 뭐 만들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렇게 성장한다는 거예요. 또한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에 있는 것의 어떤 모습이든지 만들지 말라. 얼마나 철두철미해야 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명령하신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너는 그것들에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지니라. 이는 나 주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니 나를 미워하는 자들은 삼사대까지 그 조상들의 죄악을, <clears throat> 죄악을 그 자손들에게 미치게 한다.
삼, 사대까지. 그러니까 천사가 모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럼 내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올바로 알아야 되고, 이삭에 대해서 올바로 알아야 되고, 야곱에 대해서 올바로 알아야 되잖아요. 아브라함의 <clears throat> 거룩한 부르심은 곧 나에게도 부르시고 위에 있는 예루살렘, 사도 바울이 설명해, 우리의 어머니, 하늘에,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우리의 어머니 사라가 난 이삭과 같아야 된다. 이삭이 이십 년 동안 기도해서 난 야곱은 어떤 사람인가? 그들이 이루어지잖아요. 삼, 사대까지 그 조상들의 죄악을 그 자손들에게 미치게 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수천 대까지, 그랬지? 수천 대까지 자비를 베푸느니라. 이스라엘의 나라는 그냥 된 것이 아니잖아요. 아, 출애굽한 사람들이 수백만 되지만 광야에서 시험의 때다. <clears throat> 그 시험의 때에 다 탈락해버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진군한 사람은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데 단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밖에는 성공한 사람이 없다. 그걸 내가 목격했으면 내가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명을 받은 사람들이 다 탈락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 계명이 뭐 기록이 안 됐습니까? 근데 계명은 아무나 받는 사람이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출애굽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 반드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야 된다. 얘기. 그리고 홍해바다를 건너는 사도 바울이 말, 설명하잖아요. 우리 조상들은 홍해바다를 건너는 건 침례다. 그랬어요. 그리고 광야 생활이 시작됐다.
그 광야 생활은 스테반 집사가 설명하잖아요. 광야 교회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삶이다. 그들이 광야를 통과하는 동안에 하늘에서는 날마다 만나가 내려졌고 <clears throat> 또 그들이 먹고 싶다 그러니까 동풍을 불어서 메추라기를 산더미처럼 싸, 싸놓고 먹게 하셨고, 또 목이 말라 할 때는 므리바 반석을 갈라서 가란 목을 마시게 했다. 그럼 걱정할 게 없잖아요. 사십 년 동안 입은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그 생각해 보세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속에서 입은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또 발에 신은 신발이 샌들이 낡아 헤어지지 않았다. 그런데도 광야를 통과하지 못했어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clears throat> 선택한 사도들에게 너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다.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아들이 하신 말씀을 믿지 못하거든요. 내가 그래도 노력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되고 다른 사람보다는 그래도 나은 삶을 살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돈을 모아야 된다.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정반대거든요. 놀고 먹으란 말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데살로니가 지방에 있는 부르심을 받은 교회들에게 내가 너희들이 가, 너희들에게 갔을 때 내가 밤낮 쉬지 않고 일하고 어, 말씀을 선포하고 그만큼 애쓰는 거 내가 본으로 보여주지 않았느냐. 열심히 일하라는 거예요. 손수 일하라는 거예요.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라. 명령이잖아요. 마지막 때 <clears throat> 주님이 재림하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 세상에 많은 사람들과 사람들을 양과 염소로 나눈다. 양과 염소로 나눈다. 그러면 누가 염소고 누가 양이냐? 양은 이름이 있다. 주님 선포하시잖아요. 내 양들은 일일이 다 이름이 있다. 그래서 목자가 양을 부르면 자기를, 자기 이름을 부르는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간다. 그런데 염소는 없잖아요, 이름이. 그래서 둘로 나눈다. 아브라함 때 약속하신 대로 하나는 하늘의 별과 같고 하나는 땅의 모래같이 둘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양은 하늘의 모래 같고 염소는 바다의 모래 같다. 하늘의 별과 같은 양과 바다의 모래 같은 염소와 둘 나눠진다는 거예요. 정확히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그 비유를 뭐로 말씀하시냐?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 왜 거지를 나사로란 이름을 붙였을까? <clears throat> 부자는 세상에 사는 동안에 부자니까 가진 것이 많으니까 날마다 흥청망청하면서 잔치를 하고 살았지. 그러니 거지 나사로는 부잣집에서 떨어지는 그 음식, 그 찌꺼기나 주워 먹고 살았는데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었어. 죽었다는 말은 <clears throat> 육신의 장막집을 벗었다는 얘기. 그럼 어디로 가겠느냐? 나사로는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는데 부자는 이름이 없으니까 어디로 갔습니까? 유황 불못에 던져졌다는 거예요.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앞으로 되어질 것 일을 말씀하셨다. 근데 우리는 이런 부분을 주님 비유로 말씀하신 걸 잊어버리고, 아, 나는 예수 믿고 죽었으니까 천국 갈 거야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무엇이 하늘 아래 지식이, 하늘 아래 종교가 기독교는 아닙니다, 여러분. 반드시 부활할 때까지는 땅속에서 잠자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옥이에요. 땅속에서 잠자야 돼.
그러니까 땅속에 들어가 잠자기 전에 하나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완성돼야 돼. 완성되면 나팔 불 때, 주님의 나팔 불 때, 천사장의 호령, 미가엘 천상의, 천사장의 호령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내가 사모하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때 무덤에 있는 자가 지옥의 문이 너를 가두지 못한다. 부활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첫째 부활입니다. 그때까지는 아무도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첫째 부활, 그 첫째 부활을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이 부활한다. 그게 첫째 부활이에요. 완성된 사람. 그러면 무덤에 잠자러 들어가는 것이 두렵지 않잖아요. 오히려 편안하지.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clears throat> 내가 너희를 위해서라면 좀 더 있어야 되겠지만은 나 개인으로는 잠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죽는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은 살만한 곳이 아닌데, 살만한 곳이 아니거든요. 날마다 이것이 와서 찔벅거리고 저것이 와서 찔벅거리고 계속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나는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이 더 나은데 너희를 위해서는 내가 조금 더 세상에 남아있는 것이다. 사명을 다해야 되니까 내가 죽고 싶다고 죽습니까? 내가 잠자고 싶다고 잠자는 겁니까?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은 모습을 닮아서 완성되고, 또 이러한 완성된 사람은 잠자리에 들어가기 전에, 무덤 속에 들어가기 전에 나에게 받은 달란트만큼 열매를 맺어야 돼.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줬고, 그 주인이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를 줬고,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줬다.
그러면 주인이 오셔서 계산할 때 카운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다섯 달란트를 받았으면 다섯 달란트를 남겨야 되고, 두 달란트 받았으면 두 달란트 남겨야 되고, 한 달란트 받았으면 한 달란트 남겨야 돼. 그래야만이 내가 아버지 앞에 갔을 때 내 아버지께서 나를 향해서 착하고 신실한 종아, 오늘 칭찬이 상급을 준다. 이게 사도들이 하는 말이에요. 이 땅에서 내가 달란트를 받은 대로 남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고 시련을 겪고 환난을 겪었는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이름으로, 이름으로 인해서 환난 받는 거, 궁핍당하는 거, 하늘에 상급을 쌓인 거니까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땅히 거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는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사용하지 말라. 주는 그의 이름을 헛되이 사용하는 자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마음대로 헛되이 사용한단 말이에요. 상대방에게 하나님이 어떻다, 하나님께서 어떻다, 헛되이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살면 그러잖아요. 뭐, 어, 뭐 깜짝 놀란다든지 <clears throat> 어떤 경, 경이로운 일이 일어나면 Oh my God. 그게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무지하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오만방자한 그 일인가를 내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헛되이 사용하지 말라. 난 어떤 사람인가? 하늘 아래 집단들이 정치적 우선 행사를 하면서 하나님 이름 팔잖아요. 주님이 빌라도 앞에서 선포하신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내 나라는 이 땅에 존재하는 곳이 아니다. 내 나라는 하늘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늘 아래서 어떤 정치적 행위하면서 집단에서 하나님 이름 팔고 예수 이름 팔고 성령 이름 팔고 용납이 안 돼. 그 자체가 죄야. 어? 기억하셔야 돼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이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하나님 거룩하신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